얼음총이 더 나은데 일단은 네, 결국 총은 어, 이런 이런 파란색 표시니까 좋으니까 이런 파란색 무늬 같은 걸 결국에 사자. 파란색 무늬가 없는 총은 초보가 아닌 이상 사지 말자. 그리고 총이 두 개 있으면 총이 두 개 이상 보이면 이건 단발이 확률이 크고 별로 안 좋을 수 있으니 차라리 조금만 더 모아서 다른 총 구매하는 게 어떨까요? 얼음총인데 제대로 한번 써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러네요. 너무 시원해요. 단발이어서 아우 진짜 단발 멈춰 라고 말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 진짜. 잠깐만요. 이러면 안 되겠어요. 이 서버가 지금 어 뭐야 음... 여기에다가 하자. 아무튼 이렇게 서버가 마음에 안 들면 아무거나 집어서 서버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거 어 뭐야 개인전에 나이스 아 뭐야 이십 초 오케이 나이스. 개인전에도 좋을 것 같네요. 어 사람 많은데? 사람 짱짱 많은데 총소리는 안 나. 아, 잘 모르겠네. 총소리 왜 안 나지? 아무튼 일단 꼴등 뭐야 나이스 좋았고 개인전은 좋은데 이거는 아마 이것도 새로운 방식이에요. 저 이거 잘 못했어요. 뭐야 클래식? 오케이 클래식으로 갑시다. 저는 이거 처음 하는 맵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그죠? 야 진짜 클래식하네요. 이거 처음에 왜, 처음에 나왔나 보다. 퀄리도, 퀄리티도 꽤 괜찮은데 이거는? 클래식? 배틀그라운드 아니야? 이거 완전 클래식한데 완전? 에프피에스 방금 나온 에프피에스 꼭 있을 법한 맵이네요. 근데 이거는 총게임인데 총게임이 아닌 총게임이에요. 무슨 소리예요? 아무튼 이 얼음총은 상대방을 얼릴 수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꽤 많이 썼는데 연사마 속도가 너무 예, 아무, 아, 이렇게 막 쏘면 되겠죠? 아, 뭐야. 저격하는 분이 계시네요. 저거 따지면 저격총이. 멀리 가는 것도 괜찮고요. 멀리, 하나하나 딱, 이게 한 방이어가지고, 연사 속도 하면 진짜 나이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발 딱딱딱딱딱딱딱딱 띠딱똑딱딱딱딱딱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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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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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좋고, 자, 저는 이런 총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거 손으로 계속 눌러야 되니까 귀찮아요. 아무튼 이거 이쪽도 보여주고 싶은데 어, 손이 안 풀렸는지 아니면 담배총을 시, 싫어하는지 모르겠네요. 싫어하다. 야, 너무 좀 점프하니까 그래, 어려웠다. 아이스. 일단은 재미는 있어요. 근데 자꾸 쓴 돈에 비해 들어진 돈은 못 본 것 같아서 자꾸 스카가 제일 좋다고 하는데 왜죠? 그 뭐냐, 스카가 그나마 가격도 싸고 좋다고 하는데 설마 이게 스카가 연사 속도인가요? 스카가? 혹시? 모르겠, 모르겠어요. 어우 진짜. 뭐야 이거 버그다. 아니 버그. 마우스 포인트가 잠깐 보이는 버그였어요. 아, 이게 저에게 맞지 않은 총이네요. 뭐 살 거면 혹시 몰라 스카도 살게요. 자, 스카 갑니다. 어, 스카. 야, 스카만 단발, 스카가 연사 속도네. 와, 연사가 편하다. 이렇게 편할 수가 없다. 야, 어쩐지 이 소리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 그죠? 또 안 좋았냐? 이 소리 많이 들어봤죠? 에? 많이 들어봤죠? 어쩐지 많이 사용하더라. 너무 좋아. 아, 우리가 원했던 게 바로 이겁니다. 단발에 익숙해지면 단발을 이제 연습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제 거의 한 방은 단발로 많이 나와. 왜냐면 이게 밸런스 그거 문제니까. 그래갖고. 안 좋아? 안 좋아. 자, 이거예요. 이거 사실 좋았고 좋았어요.
제가 아무튼 이 게임 하면 이제 이걸 많이 쓸 거예요. 설마 이거. 아, 여기 앞에 있는 저격하는 그게 있는데 혹시 이렇게 저격하면, 저격 모드 하면 혹시 저격 딱딱딱딱 북배전지참 왜 있잖아. 그, 아, 뭔지 아시죠? 여기 저격, 저격 그 뭐야, 동그라미에 플러스 되어 있고, 그거는 완전 무조건 사세요, 무조건 사세요 라고 하, 했을 텐데, 뭐 이거는 일단 중요한 건 최초의 고급총이에요. 최초의 고급총이기 때문에 이거는 고급총은 웬만해서 한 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카가 저에게 맞네요. 이 스카는 연사속도, 연발, 연발해서 하는 걸 좋아하면 어, 이 스카에 사고, 만약에 연발 속 이렇게 따닥따닥 해가지고 막 마우스 막 눌러서 하는 게 좋다 하면 엄청 예, 그 뭐야, 틱톡틱톡 하는 그 총은 별로 저에겐 막 방금 죽어 왜 죽었니? 별로 저에겐 좋지가 않았어요. 어, 벌써 육 킬이나 했어요. 좋았어요. 응, 바로 내려갔어. 저격총 비슷한 총이에요. 일단 오늘도 이 총 리뷰는 여기까지 해볼게요. 진짜 좋은데 좋은 총만 가지면 뭐예요? 실력이 안 되어 있어요. 실력이 안 되어 있으면 좋은 총도 아무튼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시고요. 왜 자꾸 이런 레벨 낮은 친구들에게 자주 죽는지 모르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시고요. 안녕!